노무현 마 해보자. 그냥 갑니다. 딱, 딱. 좋습니다. 들어오면서 보니까 딱 좋다. 하!
안 될 것 같아서
딱, 딱. 예.
를 왜 해야 되냐. 저도 그렇습니다. 괘씸하거든요. 돼지
아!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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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타박상
감사합니다.
당당하게
기분 좋다.
그 미 뭐냐
반, 딱, 딱.
온지
기분 좋다. 기분 좋다.
돼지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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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못하는 게 없는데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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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찰과상 완전히 제압하는 수준. 가만히 있었을까?
그냥 못 가겠습니다.
그 뭐 공짜 비슷한 건데 기왕에 있는 건데 그냥 쓰지.
예.
아주 빠르게. 실력 없는 사람 아닙니다. 북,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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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
북, 북, 북. 우리 젊은이들이 다 좋아하는 스타들입니다.
그러나 그렇습니다. 갑니다. 그래도 하나 할게요.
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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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. 이거 정말 힘듭니다.
너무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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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노무현식
다이너마이트를
딱. 잠시만요. 하!
노무현 새끼 돌아버린 거냐?
개 딱, 딱. 아, 죄송합니다.
문재인 때문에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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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너무
참 좋습니다. 우선 그 수준이 전문가 수준입니다.
예. 딱.
그런 각오로 하고 성능 좋은
예. 딱, 딱, 딱. 아름답고 품위가 있었습니다. 그만하고 이제 다음에 할게요.
다음에 합시다.